인당으로 돌아보고 하는 거는 뭐 누구한테 들어본 적도 없고 아직까지 그렇잖아요. 그지?
있으면 이거 백날 천날 해도 안 되죠.
그러니까 미리 뚫은 놈이 한 놈 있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야 되는데 이런 표현, 이렇게 돌아봄을 하면서 바라봄을 해서 이 동시적으로 하나가 됐을 때 늘봄이 된다는 이런 표현 자체가 할 수가 없어.
그렇지, 그렇지. 할 수가 없지.
이 창조적인 언어인데 이렇게 언어 구사를 해서 이렇게 됐을 때 깨달음이다.
동서간이 없어.
창조적인 언어야.
뭐 복잡한 얘기야 뭐 두루두루 하는데 우리는 심플하잖아. 아주 간단하잖아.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실제로 자기가 이제 눈 뜨고 눈 감을 때까지라도 그렇게 살고 있는 걸 자기를 살펴야 돼.
예.
돌아보면 바라보면 동시에 하는 것을 늘봄 하느냐?
예.
그걸 늘 자기한테 물어야 돼.
예. 그렇죠.
누구한테 묻냐? 자기한테 물어가지고 확인해야 돼.
맞아요.
그것만 하면 돼. 자기한테 자꾸 물어야 돼. 지금 돌아보면 하면서 동시에 바라보면 해. 돌아보면 인당으로 하고 돌아보면 하고 바라보면 눈으로 바라본다. 하나는 본질과 본질을 보는 동시에 하나는 현상계를 본다. 이 세상 본질 얘기는 하나도 없어.
네, 그렇죠.
본질이 뭔지도 몰라.
뭔지 모르죠. 말도 안 돼.
전혀 몰라.
본문인데 뭐.
그러니까 이제 본질과 현상을 다 살려가지고 개벽된 인간을 만드는 거죠. 이제 돌아보면 바라보면 늘보면 이제 확연하게 들어오지.
예, 무슨 말씀인지 알아요.
순차적으로. 자기가 자기 점검을 할 수 있잖아.
그렇죠. 늘.
나는 그거 할 말이 그 말밖에 없어.
예, 맞아요. 그렇죠.
이 말이 나오기 위해서 소족생은 그렇게 굴었어.
예, 맞아요.
이런 말 저런 말 다 정말 전부 다 해가지고 말이야. 세골 와가지고 딱 드니까 이걸로 이거 가지고 이제 끝장내겠다.
그렇지.